씨티 개피? Nice.
오케이.
이거 씨티로 체이머 뛰어간다.
좋다 좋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어? 뒤에.
Hi요.
Hi.
Hi.
Hi hi.
Hi, 안녕하세요.
발로란트는 또 완전 오랜만인데?
아, 발로란트는 진짜 나 지금 진짜 태물.
근데 오늘 강지짝 유니야.
어.
에?
아, 그러면 나 강지팀. 사장이라서 이거 강지가 유리하다.
<laughs>
접대 발로, 접대 발로 가능하다.
Hi, 명훈 안녕.
아, 감블러 hi. 우리 아홉 명 모두가 탬탬버린님만 기다리면 됩니다.
네.
저 지금 발로란트 키는 중. 이거 잠깐만요.
아, 오리 같은 거.
제일 마지막에 등장.
<laughs>
한 시간을 기다리겠습니다.
그거
네.
저 들어왔습니다. 초대 좀요.
흠. 그럼 오늘은 어 통화방 유니가 안 들어왔는데?
내가 꼴등 아니었고요.
안녕하세요.
너무 말도 안 되게 내려치네.
안녕하세요. Hi.
삼 분 늦었습니다. 용서해주세요.
아니, 아니 용서는 기다리는 사람이 하는 거지 무슨.
왜 이렇게 뻔뻔한데?
용서해주세요. 미안합니다.
우리 다 관전자 가고 늦은 유니랑 강지가 뽑자.
에?
강지는 유니 때문에 뽑는 거야.
그래.
음.
아이씨.
책임져, 사장님 책임져.
그러게 네가 잘 챙겨왔어야지 이놈아.
어, 사장님이 먼저 뽑히죠. 사장님이니까.
역시 노인 공경은 박윤이.
나 명훈이.
유니야 미안하다. 나 오늘 부상 이슈 때문에.
어? 부산에 있다고요?
부산에 있다.
몰라 부산
아니, 부산 아니, 부산 부산은 아닌데.
다쳤다고.
아, 물론 부산이야?
핀 차이가 있다 이건가?
어 그런 그런 거 같아. 어.
와 상대는 황금 조합이야. 와.
어 저기 개코 와 삥 다 있어. 삥 들어오고 레이즈 진입하고 소바 화살 쏴주고.
파이팅.
하지만 우리 샷이 있잖아.
그럼.
명훈이 보여주자.
누나 전략 전술 게임이에요. 에프피에스지만.
아니 넌 충분히 가능해.
아 그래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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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다 갑니다. 춘향이가 여기 포탑 세우고 A main 엇박 lurking 우리 다 숏으로.
그러면 누가 빰 좀 들고 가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 울, 울쌤한테 맡겨놔.
주세요.
어, 어 shift 누르고 갈 건데 기다려.
shift 누르고 하나?
내밀지 마. 오케이 go. Mid에 둘 있다.
응.
Mid 더블인데?
있어.
있었어?
Nice.
오케이. 잠깐만. 잠깐만. 아이고 됐다.
Heaven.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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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조이 heaven 킬조이. 문 닫을게.
문 닫아야 돼? 설치해야 돼? 설치요. 케이오야?
내가 소리구나. 미안.
어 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이고.
오, 야,
아니 근데 짝값 쐈다.
내가 트롤했네. 까비.
누가 올파 자신 있게 달라고 해놓고서 어떡해.
그러니까.
아 내가 서로 한 번 안 해봐가지고 이게.
이번엔 믿을만해?
아이 그럼 그럼 그럼.
B의 화살.
나왔다. 나왔다.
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.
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음.
요번 라부터 이제 시작하면 되니까. 이제부터 시작이야.
이제부터 왔지.
오케이 화이팅.
손 풀고 있는 거지?
어.
아이 그럼 첫 판이잖아.
나이스 나이스.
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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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보여주자.
괜찮아?
그렇네.
숏에 레이즈.
오퍼요.
천천히 A main 관음 좀 해볼래?
일단 먹었거든. A 들어왔거든.
숏 그 정원 쪽에 있겠다.
B
Nice. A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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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음 씨티 딱 먹고 있어봐 강자. 오지마.
아 숏.
너 믿고 나 슛건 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 나.
라스트 숏이었어.
또 나와.
나이스.
나이스.
오.
지렸다 지렸어.
Good good good.
아니 강지 잘하는데?
뭔데?
아 지금 너무 긴장했어. 나 오랜만이라 내전에서 나 내전 너무 오랜만이라 나, 나 긴장했어 지금.
캐리 좀요.
캐리 좀요.
화이팅.
어 뭐야?
어.
아 죽을 뻔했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나왔다.
네.
아 까비.
까비.
까비 까비 까비.
아 아쉬워요.
미드 오면 있어. 타이밍이 나와있다.
아이고.
아우 씨티 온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 형님. 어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
까비.
아니 손 풀고 있잖아. 손 풀고 있잖아.
까비 까비.
아니 손 푸는 중이잖아 우리.
좀만 예열해.
저희 한번 화끈하게 한번 러시 한번 할까요? 예열 예열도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그러자.
오케이,
우리 저쪽 꼴찌가 와도 우리 팀 이 등인데?
좀
네. 아니 어 경매가 이상하게 됐어요. 우리 우리 팀 너무 요원폭이 좁아요.
다음 판 제가 요원 폭 아무나 다 맞춰드림. 가자 가자 가자. 화끈하게 가자 화끈하게.
야, 킬조 있어요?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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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Heaven heaven heaven.
어 다 맞았다.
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. 갈 거면 같이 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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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들어왔어 들어왔어. 아 들어왔어. 여기 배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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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터리.
한 명 남았습니다.
조합이 그냥 조합이 유대인 것 같은데. 갈 수가 없어.
까비.
까비.
공격팀 승리.
아이 조합이 우리 아직 해동도 좀 해야 되고 조합도 좀 그렇고 그죠?
아, 미안합니다. 뭔가 인포 하나 그냥 내가 하는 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같이 먹어봤는데 진짜 아니었어요.
벨붕인 것 같기도. 괜찮아.
너가 제트.
괜찮음.
음, 너가
걱정돼서 응응.
채팅 칠 시간에.
정말 괜찮은 킥킥이라는데? <laughs> 연판 이겨봅시다.
음.
가자 가자.
탬탬버린 레이나 뭐야?
자신, 자신감이 많이 올랐어.
아니 전판에 우리가 너무 참아졌나? 참, 참 이거 안 되겠네.
어 이거
놈들을 쓰러뜨리. 너무 느려. 끝이다. 놈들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하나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여기
어디 있을까?
후카에 후카에 후카야.
후카에 후카에. 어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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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뒤에 적 발견.
어 nice nice.
없는 줄.
Nice.
사이퍼 사이퍼 여기 있다.
잡았구나. 뒤에 잡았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칠십 칠십.
Nice.
Nice.
좋고 좋고.
들어왔다.
악몽을 선사하마.
나 잠깐 저 잠깐 뺄게.
두 명 발견. 놈들을
야 완전 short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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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rty.
어 이거 야, 이거 아니?
아, 삥 나왔다.
아,
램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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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. 명훈아 램프.
나, 나 빼봐 나 빼봐.
램프 뒤에서 도, 돌아온다.
들어왔어 쇼 들어왔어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셔틀 셔틀.
어, 야, 더 들어왔네?
억울하네. 오, 어 nice.
근데?
할만한데?
빠미로.
지금 총 먹기 전에 하자.
꼼짝 마라. 한 명 찾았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바로 오른쪽 벽.
Nice, 오른쪽 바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아, 거기 와 지렸는데.
진짜 아깝다. 완전 잘했는데.
아니, 강준아 왜 이렇게 잘해?
긴장해서 그래, 긴장해서.
긴장했는데 왜 이렇게 잘해?
왜?
레이나?
아, 아, 아 맞았어.
맞아.
내가 찾아줘.
내 쪽에 연막. 아, 저. 이거 뒤에 한 명 누가 봐줘? 나 궁 쓸게.
여기까지.
나 보는 중.
연막 세 개 다 썼.
램프로 들어가.
어, 깜짝이야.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 drop.
Last C T.
Nice nice Nice.
Nice. 어.
꼼짝 마라. 도망칠 수 없어.
Nice. 삼박 삼박. 어 들어왔다. 사이트인.
악몽을 선사하마.
아이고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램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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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.
램프
아, 소리 안 들릴 거야? 천천히 해. 해체 소리 들리고 해도 돼.
Nice. 아 타이밍 너무 좋았다 강지야.
Nice.
오, 공으로 그냥 욕실 먼저 밀어 그냥.
그래도 돼. 한번 밀어도 돼.
무슨 나이? 바로 밀어. 불었어.
밀었다.
놈들을 쓰러뜨려.
천천히 숏은 천천히 숏 천천히 어. 가세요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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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어 봐줘 봐줘. 잡아줘.
잘 자라. 궁극기 준비 완료. 악몽을 선사하마.
아이고.
세명 발견.
나 물렸다.
에, 여기 여기.
야,
내 거 먹혔어?
제트 램프 들어갔어. 램프 램프 램프.
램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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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.
아,
가자.
공격팀 승리.
오케이. 다 같이 돈하고의 힘 줬다.
이겼다.
아우 좋았다 좋았다.
에이
저 pick 실수했습니다.
어, 실수했대.
체임버 해도 되나요?
마음껏 하라고 하자. 체임버는 감사하다고 하자.
누가 하는데요? 알려주고 해주세요.
저요.
아, 해민보.
아, 하세요? <laughs> 기분 나빠서 그냥 킬조이함.
엄 강지.
Nice.
Nice.
막내 뭐 할까?
벌써 막내.
헤이븐 헤이븐.
헤이븐.
헤이븐 좋지. 아 이번에 조합 너무 좋고.
에코. 레이즈.
레전드 tactic 가투시 가자.
어 근데 저기 조합 그리고 야무진데?
일단 B 땅을 먹고 시작하자.
어?
어?
C랑 가자.
아 뭐야. 나왔어 오멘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.
필, 필. 오 nice.
아,
오,
아.
어.
저기서 봤구나.
상대 궁 많이 빠졌거든?
남아있고.
응.
얘가 garage 갈만할 것 같아 이 턴에. 근데 연막을 해줘야 돼 이거. 우리가 먹는다는 그 모션을 계속 주는 거임.
그럼 계속 고정으로 저.
어어 계속 가자 지금부터.
나 궁 열 개 궁 까고 가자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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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Nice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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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씨티 개피. Nice.
오케이.
이거 씨티로 체이머 뛰어간다.
좋다 좋다.
적군이 한 명
Nice.
Nice.
어? 뒤에.
아니 한 대 맞고도 몰랐어.
잔인한 거. 나 유니를 꼭 해야 됐냐고.
사장님!
칼씨 세대 긁었어.
솔자손 뭔데?
이쪽이야.
유쾌한 반란 갑시다.
이번 라운드 따면 할만해.
앞에 앞에 온다.
어,
까비.
와.
까비.
션 뭐야?
아 까비.
공격팀 승리.
개까비.
까비. 통하고 올라가자.
왜?
오케이.
탬탬버린님께서 아쉽다는 말을 제가 통화방에 들어오자마자 아,
아쉬워 아쉬워.
아쉬운데.
아쉽나요?
아쉬워.
한 판 더.
아쉬워.
한 번 더.
어, 우리 정강지님께서 파티를 떠나셨는데.
어? 아, 강지 누나 어디 갔어?
아니 오늘 아니 오늘
나 진짜 나 강지 누나랑 오랜만에 발로란트 좀 하고 싶었는데.
강지야 그러면 너무 같은 멤버로 해서 심심했나 보다. 팀 섞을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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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 조용 조용.
그러면.
아니 우리 오늘 다섯 판 하기로 했잖아. 약속 지켜줘.
아 강창났네. 아.
어, 근데 놀라운 거 우리 다섯 판 하기로 약속은 하진 않았어.
아 강창났네. 아. 아 강창났네. 아 강창났네.
탬탬버린 아 좀 해.
한 판 하면은 그냥 우리가 먼저 나갈게.
어.
그래 여기서 오면은 수면 패턴 맞출 수 있어.
누나 편하게.
아
바로 방종.
속보 강지 들어오는 중.
Nice.
속보 강지 들어오는 중.
Nice.
이 정도 드려 드려.
Respect respect. 진짜 강지 누나 진짜 대단하다 생각해. 난 진짜.
주인공은 마지막에 들어오는 거지.
그럼 그럼.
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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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아니면 뭐 강자 팀 섞을까?
맞다, 맞다.
팀 섞을까? 뭐 좀 fresh하게 해봐.
그래 그래.
뭐, 뭘 원해
아니 이게 뭐라고.
막판 막판으로 딱 fresh하게 한번 섞던가.
그래 강지 팀장 시켜. 강지 팀장 시켜.
강진님이 내려 그냥.
그럼 유니랑 나랑 바꿔서만 해보자.
아,
바꿔서?
아, 바꿔서.
아.
네 명이 다 마음에 안 드셨다.
아,
많이 많이 이기고 싶나 보다.
아.
아니, 그래도 내 잘못이 되는데 그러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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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가자 가자 가자. 팀 좋다.
아니 잠깐만. 아니. 야야 앞에 앞에 앞에.
바로 바로 바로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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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야 뭐야 탬탬버린.
아니 근데 강지도 이상한 적팀일 땐 개 잘했는데 <laughs> 우리 팀일 때 좀 애매해.
아니 개웃기네.
이모즈 불화.
똑바로 하라고 정강지.
오조사마送りました 오조사마.
어 뭐야?
오조사마.
아, 뭐야?
오조사마.
오조사마 오셨습니까?
나니시테루.